안녕하세요. 취미전도사 김향숙입니다. 여름이 시작돼서 더운 날씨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더불어 우리의 열정도 뜨겁게 타오르는 듯 합니다. 뜨거운 태양과 함께하는 즐거움과 놀이의 계절이라고 할 수 있겠죠. 새로운 계절을 만끽하며 추억에 남는 사진을 많이 찍으실 텐데요. 스마트폰 갤러리에 넘쳐나는 사진들, 그냥 한번 보고 버리실 건가요? 오늘은 스마트폰 갤러리에 넘쳐나는 사진들을 동영상으로 만들어서 유튜브에 올려보는 스마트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블로라는 앱을 깔면 영상 편집을 쉽게 할 수 있어요. 블로 블럭 유튜버 납신다. 요즘 유튜브 안 보는 사람 있을까요? 초등학생도 유튜버가 꿈이라고 합니다. 갤러리에서 잠자는 사진을 블로에 불러오고 여기에 음악과 자막, 화면 전환 효과를 삽입해서 유튜브로 전송하면 나도 영화감독이 됩니다. 우리 한번 도전해 볼까요? 스마트폰 준비하시고 동영상을 보시면서 하나하나 따라해 보시면 인생 기록이자 앞서가는 A세대가 되는 거죠. 순서를 정리해 보면 먼저 유튜브 계정을 만들어요. 구글 계정이 필요한데요. 스마트폰 있으시면 구글 계정이 다 있으실 거예요. 두 번째는 채널 만들기입니다. 공중파는 숫자로 표기되지만 유튜브는 채널이 기본 단위예요. 채널에서 영상을 업로드하거나 관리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내용을 제작해야겠죠. 다양한 주제로 구성될 수 있으며 취향과 관심사 등에 따라 자유롭게 결정할 수 있어요. 갤러리에 찍어둔 사진을 키워드에 따라 5분 내외로 동영상을 만들면 됩니다.
만들어서 혼자 보는 것도 좋지만 많은 사람들과 공유하면 기쁨이 배가 되겠죠. 영상의 제목, 설명, 태그 등을 추가해서 검색 엔진 최적화를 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영상을 업로드한 후에는 무엇 해야 할까요? 네, 바로 홍보입니다. 소셜미디어나 블로그, 커뮤니티 등에서 홍보를 하거나 안부전화 겸 친구한테 자랑을 해보세요. 나 저번에 베트남 여행 갔다 왔잖아. 단톡방이나 오픈 채팅방을 이용해도 되겠네요. 아마 친구들이 부러워할 거예요. 스마트한 친구라고요. 어떤 분은 자식들 코를 납작하게 해놨다고 으쓱대시더라고요. 평소에 구박을 많이 받았나 봐요. 동영상을 잘 편집해서 유튜브에 올리셨다면 운영 과정 속에서 조회수, 좋아요 수, 싫어요 수, 구독자 등을 체크하고 이를 토대로 내용과 방향성을 조정해 나가야 합니다. 첫술밥에 배부르겠냐고 꾸준히 내용을 제작하고 업로드하며 관리하고 홍보하는 노력을 통해 유튜브에서 성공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될 겁니다. 그 유명한 박막례 할머니, 유튜브에서 인기 짱이죠? 올해 나이가 76세시잖아요. 과일 장사부터 가사 도우미, 공사장 백반집 등 50년 이상 일하며 이남 일녀를 키우신 분인데 코리아 그랜마로 젊은이들도 좋아하는 유튜버세요. 우리도 한번 해봐요. 오케이? 더운 여름 신박한 취미생활로 새로움에 도전하는 시간을 만들어요. 감사합니다. 김향숙이었어요.